네, 이제 우리 여행을 시작해볼까?
어때?
어? 준비됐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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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항공기가 갑자기 흔들릴 수도 있으니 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출발! 테이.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Kim speaking. Welcome aboard Korean Air. This flight is bound for Jeju International Airport.
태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카메라 봐봐. 여기. 카메라 봐봐. 응?
어?
응? 태이랑 엄마랑 있네?
어? 응?
응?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강아지 안녕.
강아지 안녕. 예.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우리 갈게.
월월! 월월! 야, 이거 줘봐. 이거 줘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빠가 테이 귀 닦을 거예요. 아니, 손으로 하면 안 돼. 네. 그냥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이거 줘, 이거 줘. 응? 뭐 줄까? 이거? 이거? <laughs> 두 손, 두 손 주세요 해야지. 두 손으로 주세요. 두 손, 두 손. 우와.
아, 배터리가 없다.
가져오셨어요? 많이 찍으셨나요?
아니요, 많이 못 찍었어요. <laughs> 아침에 이렇게 찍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햇살도 잘 들고 아침에 풍경이 좋은데?
네, 괜찮아요.
잘 나와요, 부장님.
밤에만 찍었죠.
이솜 씨도 잘 나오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이제 설명드렸듯이 그 절제된 미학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석재라는 그 소재에서 포인트를 좀 주고 싶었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확 열리는, 그럴 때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브랜드 체험에 대한 몰입감이 생기거든요.
해볼게요. 치수를 정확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각했을 때 뭔가 일단 화장실이 가장 제일 눈에 보였고 거슬렸고, 그 데스크 이제 라운지랑 홀이랑 막는 거 있잖아요.
음,
막는 건 너무 좋은데 구분되는 거, 공간이 구분되는 건 너무 좋은데 그게 도산이랑 강남에서 해보니까 그 용도로는 좋은데 이제 고객님들이 입점했을 때 데스크 관리자가 밥 먹으러 가거나 막 이러면 체크가 안 돼.
데스크랑. 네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비는 경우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애초에?
그치. 근데 이제 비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없어요?
네, 생길 수밖에 없죠. 왜냐면 한 명만 이제 놓으니까.
한 명분만 두는.
그래서 그게 좀 가장 큰 좀 문제예요.
전 이것도 좋더라고요. 너무 막 그런 회사 브랜드로 막 써져 있으면은 별론데 뭔가 이건 하나의 그래픽 같이 느껴진다. 근데 한 고민되는 게 이 컬러여야 이게 예쁘거든요. 좀 이렇게 어둡게. 근데 저희는 이렇게 막 블랙이나 이런 거를 안 쓰잖아요.
맞아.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다. 이게 브라운이 돼버리면 확 이런 세련된 느낌이 안 네네네네.
느낌이 없어지는구나.
근데 이런 직조로 하는 데를 찾아야 되거든요.
네.
이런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거를 그러면 그래픽으로 뭔가 이제 저희 지금 기존의 그 쟁반 있잖아요.
네.
쟁반이라고 해야 되나? 받침. 거기에 입혀서 그 그림을 볼 수 있나요?
아, 진짜 느낌이 어떤지? 네네네.
그 컵이랑 이런 거랑 다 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할 거면 컵을 다시 바꿔야 돼요. 네, 그 문제가 있다. 그 주황색은 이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아쉽다.
전 차라리 이런 걸로 해놨었으면 그냥 어울리잖아요, 지금.
근데
핫컵은 어울리겠는데 아이스컵이 문제겠다.
네. 근데 아이스도 여기다가 아,
음. 핫컵이랑 아이스랑 좀 달라.
달라요?
어. 핫컵은 딱 저. 음.
계속 간다 앞으로. 이게 약간 마치 조금 이게 좀 킥이에요. 저희 뭔가 하나 찝어주고 있는 느낌으로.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것만 바꾸도록 하는 거.
아, 좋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배치를 해요?
네.
뭔가 붙여요, 그냥?
그래서 요거를 이제 종이를 조금 종이 설명드리면서 드릴게요.
네. 음. 어. Good morning.
아침부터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이슈가 생겨가지고.
왜 무슨 이슈가 생겼어?
중국분이 우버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내려서.
아, 맞아요. 큰 이슈가.
아, 진짜.
谢谢大家都从那么远的地方，然后来到这边啊。那我们现在先介绍我们的摩恩给大家认识一下。
오늘 점심에는 이제 도산공원점 일정이 있어서 도산에 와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침에 이제 아카데미에서 오늘 예주부원장님이랑 아잉부원장님이랑 중국에서 또 저희 펌 디자인을 배우러 오셔가지고 그래서 그거 일정도 잠깐 보고 저는 우체국이랑 은행도 갔다가 그리고 점심 혼자 간단하게 먹고 지금 도산을 왔습니다. 도산에 아마 연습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안녕! 오, 뭐야? 오, 시장님 왜 계시지? 안녕하세요. 윤호 안녕. <laughs> 민정이 안녕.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네, 언니 남자친구 머리
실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나와도 되나요? 여기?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도산공원점의 웨딩 컬러를 정말 정말 웨딩 컨설팅을 잘하시는 민선 실장님이세요. 휴무에 <laughs> 왜 계세요? 진짜?
저희 이제 형부가 될 언니 이제 머리 해주려고.
친언니세요? 매일 스토리 출연하는.
예쁘게 나온다.
응, 예뻐요. 안녕하세요.
언니 너무
고차원 영민이도 있었어요. <laughs> 얘 진짜 이상해, 도영아. <laughs> 고객님들 계실 때는 되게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못 찍었었는데 이렇게 도산의 예쁜 모습이. 감사합니다. 모어온헤어 도산공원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혹시 네이버 상에서 보셨을까요? 아, 거기서 없으면 사실 네, 다 차셨어요.
오,
선생님한테 왔어. 본점이랑 신논점.
계속
그냥 아예 몰랐는데요, 모어온 자체를.
신기하지? 응. 유튜브 보고 왔대. 뭐 하길래 보고.
좀 신기하잖아. 그걸 왜 오지? 근데 몰라.
알고리즘에 떴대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요거를 보면 이 종이 PDF 보면 A4에 이렇게 도면이 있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예 안 해도 되잖아요. 그 치는 걸.
그치.
그러면
아, 치는 거는 근데 쳐야 될 것 같긴 해.
이렇게 놔도.
왜냐면, 너무 좋은데? 아, 왜냐면 창가 쪽에서 컨텐츠를 찍고 싶어 했어.
예, 그니까요, 그니까요. 예. 그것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럼 여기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근데 크게 나올진 모르겠어요.
맞잖아. 몰라.
저는.
두 개면 이상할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그 딱 그 무드가 나와야 되는데.
딱 그 원하는 딱 그 느낌.
이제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한 주 시작을 아주 알차게 보내고 되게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되게 중요한 일정들이 있었는데, 아침에는 이제 저희 모온의 그 중국의 디자이너 분들이 우리 아인부 원장님이랑 예주부 원장님 디자인을 이제 배우러 이렇게 오셨고, 그래서 오전 오후 다 이렇게 부장님이랑 같이 잘 환대해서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고, 그리고 점심에는 도산공원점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 시간이 있었는데, 도산공원점 이제 타일을 엄청 칭찬을 해주셔서 또 되게 뿌듯한, 그래도 나름 우리가 잘 만들었구나, 잘 좋고 편안한 공간이 됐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녁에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일정인 이제 합정점 레이아웃에 대해서 이제 미팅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잠깐 이슈가 있는 게, 사실 저희가 <clears throat> 그 인테리어 팀과 일을 하는데 일정을 너무너무 너무 타이트하게 드리기도 했고 전달드리기도 했고 요청을 드리기도 했는데, 그게 공간 레이아웃이 온 게 사실 조금은 아쉬웠어요. 개인적으로 좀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공간 기획에서부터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한 주말간 일을 하면서 좀 새로 저희가 했던 대로 좀 그려봤거든요, 거기에. 그래서 이제 그 그린 것들 한 4개 정도 그렸는데, 그린 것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우리가 좋을까, 합정점에 어울릴까라는 것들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매장을 오픈할 때 물론 처음부터 그렇진 않았지만 이렇게 오픈을 여러 차례 해나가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의 그 공식, 나름의 저희의 방식이 생겼을 거잖아요. 그 방식 중에 어떤 것이 있냐면, 첫째는 고객님들이 다시 와도 편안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둘째는 우리 식구들이 일을 했을 때 되게 동선이 좋고 효율이 좋아야 한다. 그런 효율적인 면에서 되게 중요하고요. 셋째는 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사업장이 생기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장사가 잘 돼야겠죠. 장사라고 치면 이제 매출도 잘 어느 정도 나와야 될 거고, 그리고 좀 그런 효율성도 따라와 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좀 충족을 해야 앞으로는 좋은 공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디자인적인 거 전에 사실 이 공간에서 이런 레이아웃이 조금 아쉬워서 그런 것들을 새로 좀 잡고 논의하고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산공원점에 이제 아임부 원장님이 합정점 원장으로 가시면서 같이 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 본사 BX팀 이솜 씨랑 같이 셋이서 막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좋은 공간을 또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는데, 집단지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솜 씨가. 그래서 셋이 머리를 맞대고 막 많이 생각을 하니까 되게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좀 불안했지만 그 합정점도 잘 순항 중이다, 하고자 하면 다 된다 라는 것들을 한 번 더 느끼면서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럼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이거 줘? 이거? 이거 줘, 이거 줘. 뭐 줄까? 이거? 이거?